18점 예수, 자기 백성을 구원할 자이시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태중에 잉태될 것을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큰 은혜를 베푸셨다고 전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태중에 태어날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 이렇게 친히 천사가 알려주었습니다. 그 예수라는 의미가 자기의 백성을 구원해 주시는 분이시다 라는 구원자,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좀 더 이 내용을 살펴보면 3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는 크게 되어 가장 높은 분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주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주실 것이고 33절에는 그는 영원히 야곱의 집을 다스릴 것이며 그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밝히신 말씀이 있습니다. 사실은 이 짧은 구절에 예수님의 가장 중요한 내용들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가장 높은 분의 아들 36절 하반절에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 말의 서두에는 성령이 내려오셔서 가장 높으신 분의 능력이 너를 감싸주실 것이다. 태어날 아이의 거룩한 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할 것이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우리 인간 사회에서의 아버지와 아들, 그런 부자 관계를 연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깊은 의미를 유추해보면 예수라는 그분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신 분이시다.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신앙고백서나 교리서에도 당시 수많은 시간의 논쟁과 토론을 통해 정립된 것으로 신실한 신자들과 교회들이 모여 정립되어 기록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설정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인천 송도역 남인천 농협 앞 베짜마 카페에서 이종화였습니다.